울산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이번 박람회에서는 지역 기업 40개 부스가 설치되는 등 다양한 일자리 정보가 제공됐습니다. 박람회에는 지역 기업 100여 곳이 참여했고 1,100여 명의 구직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구직자의 60%가 40, 50대인 중장년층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장에서는 면접 지도와 구직 사진 촬영 등 실질적인 지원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여성 청년층이 원하는 맞춤형 일자리는 여전히 부족하다는 아쉬움도 나왔습니다.
생각보다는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일자리가 뭐 생각보다 걸려 있는 게.
울산의 여성 고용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지난 7월 기준 울산 여성 고용률은 48.2%로 전국 최하위 수준을 기록했고 경력 단절률은 3년 연속 전국 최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울산시는 산업구조 변화에 대응해 여성 맞춤형 일자리 정책을 강화하고 고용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계기로 울산 여성 고용을 확대할 지속 가능한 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